야, 처음 하는 건데, 처음 하는데 혼 한 개 딸려있다 그래도. 그래서 하다가 안 되면 그 치워, 그 혼을 계속 쳐 써요. 다 잘 리필 되니까. 어. 쪼무레기들이라도 잘 안 죽으면은 쓰고. 그래서 하다가 이게 좀, 처음에는 자동 전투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. 어떻게 얘들이 어- 어디로 찾아가는지 알아야 되니까. 오케이.
잘하지? 잘하지 않냐?
음.
어이, 새끼 뭐야?
화살표 다 뜨죠? 음. 하다가 이제 그 금고통 같은 거 좀 다, 다, 다 치고, 그러면 이제 골드나 뭐 능력치 회복이나 그런 게 떠, 떠요.
어이씨, 무서운 것 같다. 어, 이제 싸움, 싸움 좀 하게 생겼는데?
그 깨면 첫판 깨는 거예요. 형, 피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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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버.
피부 뭐 어떻게 하라고?
눌러요, 눌러.
가자, 덤벼라. 너 새끼들 뭐.
아, 너무 빨리 눌렀다. 좀 이따 누를걸. 어쩌겠다, 돈통 깨고, 돈통 먹고. 돈통 저거 안 먹고 지나가면 없어, 그, 문이 닫혀버리기 때문에.
아이씨, 저, 쟤, 쟤 안 맞췄네. 아이씨. 아이고, 아이고, 뒤, 뒤.
형, 형 되게 컨트롤 잘한다. 나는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자동 전투로 계속 했는데.
한번 치.
지투가 이게 잘 되나?
아이고, 아파.